자, 이번 시간에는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마태복음 19장 24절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자, 약대는 뭡니까? 이 낙타입니다. 낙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거는 불가능하죠. 뭐 0.01%도 안 됩니다. 이건 아니에요. 완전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면 부자가 하나님에 들어갈 수 있느냐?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마가복음 10장 25절에도 나오고 누가복음 18장 25절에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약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더 쉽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잘못된 그 성경 귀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 귀절은 뭐냐면 우리 이제 약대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카멜론인데요. 이게 문제의 단어라는 겁니다. 특별히 헬라어 지식이 없더라도 우리는 카멜이 그 영어로 낙타죠. 이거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밧줄이라는 헬라어 단어가 카밀론입니다. 카멜론, 카밀론. 그래서 헬라어 단어가 카멜론이 카밀론 이렇게 기록이 잘못 기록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밧줄이 바늘귀로 들어가기가 맞다. 이게 이제 이렇게 성경이 잘못됐다, 기록됐다라고 중요합니다. 실제로 소문자 사본 몇 개는 카밀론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부 후대에 최근에 쓰여진 것이니까 후대의 소문자 사본이고 그다지 중요하다고 공인되지 않는 사본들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래되고 중요한 그러한 사본들은 모두 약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밧줄이 바늘로 들어가는 것은 더 쉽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후세의 해석의 시도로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그 들어가는 그 낮고 좁은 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개를 숙이고 뭐 거의 기다시피 해서 들어가는 그 문이 하나 있는데 그 문의 이름이 바늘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얘기한 것이다. 근데 이런 해석을 하게 되면 어떤 최소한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 낙타가 그 머리를 확 낮추고 기어간다든지 모든 짐을 다 풀어버린다든지 뭐 최대한의 힘을 써본다면 그 좁은 그 낮고 좁은 그 성문을 혹시라도 통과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비슷하게 이 성경 귀절을 그 합리적으로 맞추려는 시도가 있는데 이런 해석은 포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해석은요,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파악하지 못하는 해석입니다.
자, 성경에서 예수님은 고의적으로 과장법을 사용했다라고 보는 것이 오히려 옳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부자는 절대로 천국에 못 간다라고 해석하면 성경이 전하는 메시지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당시에 로마가 권력을 통치하고 있었죠. 유대인들이 그 정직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부자가 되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친로마, 반유대 이런 것을 지향하는 유대인들, 그래서 자기 동족들을 괴롭히는 이런 사람들이 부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즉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결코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가장 인상 깊게 각인시키기 위한 웅변적인 어떤 과장적인 수사학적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경 본문은 밧줄, 바늘귀 이렇게 고쳐서 읽는다면 이런 효과가 반감됩니다. 천국에 이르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비유한 것은 매우 적절한 표현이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부자가 약대에 비유된 것 적절한 표현이었습니다. 또 부자가 약대에 많은 짐을 실은 것은 자기 재물을 많이 갖고 있다는 그 비유도 되기 때문입니다. 또 유대인들은 랍비 문학에서 코끼리가 바늘귀로 들어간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표현으로 볼 때 약대와 바늘귀의 비유는 정당하고 옳다고 보입니다. 이러한 그 과장적인 비유는 성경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자, 마태복음 23장 24절을 보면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긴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게 뭐냐, 하루살이는 아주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루살이는 이거는 부정하고 더럽다 하면서 조그만 거라도 걸러낸다는 것이죠. 그래 놓고서 뒤에서 남들이 안 볼 때는 낙타를 삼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심한 예입니다. 누가 10,000원을 이렇게 주면서 조금 봐주십시오. 안 봐줍니다. 누가 100만 원을 주면서 좀 봐주십시오. 그러면 뒤로 싹 받고 봐준다는 것이죠. 자, 이런 그 의미죠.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부정한 낙타는 삼킨다. 이러한 표현이 바로 강조적인 그 과장법이고, 예수님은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십니다. 자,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심히 놀랐다고 표현합니다. 심히 놀랐다는 것은 부자는 불가능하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심히 놀란 것이죠. 만일 아까와 같은 그러한 비유라면은 심히 놀랐다고 얘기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으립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자, 이 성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은 고로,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그 사람은 부자이므로, 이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청년이 어떻게 했어요? 근심을 하고 가버렸습니다. 슬픈 기색을 하고 근심하며 가니라. 자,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도와라. 이렇게 했더니 왜? 이 사람은 재물이 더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청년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청년 어떤 사람 이렇게 얘기하지만 마가복음은 누가복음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떤 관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리. 자, 우리는 이것을 뭘 할 수 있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 청년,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이 뭐였냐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마가복음에도 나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이 행위, 어떤 행위를 하여야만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사람은 부자이고 청년이고 관원이고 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어떤 일을 마음대로 권력이 가졌기 때문에 할 수 있고, 자, 자기는 돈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물어본 것입니다. 자, 공동번역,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겠습니까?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그 영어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성경도 이거를 뭐라고 그랬냐면 good thing, what good thing shall I do? 이렇게 됩니다. 어떤 좋은 일을 내가 해야만 구원을 받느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마태복음은 이 청년은 이렇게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봤죠. 자, 무슨 선한 일을 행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라고 물었으며 예수님의 답변은 그 질문의 답변이었습니다. 즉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자, 부자이든 권력자이든 그가 자기 행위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실 수 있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성경 구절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의 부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식되었습니다. 부자 관원들은 영생을 자기 행위나 노력으로 얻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은 이 부자 관원 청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영생은 재물이나 권력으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께서 죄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자, 과연 제자들이 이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성경 본문의 중요한 메시지는 이러한 선행이나 물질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낙타가 맞느냐 밧줄이 맞느냐를 논쟁하고 있고 바늘귀가 실제 바늘귀냐 성문이냐 이런 것을 말하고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메시지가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메시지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가이사 것과 하나님의 것. 자, 이 다른 성경 구절인데요. 이것이 이제 비슷한 성경 구절이 또 나옵니다. 마태복음 22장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자, 이 바리새인들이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올가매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한 겁니다. 뭐라고 질문했냐면 여기 이제 성경 구절이 나오는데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했어요. 자, 이것은요, 세금을 바치지 말라 이랬으면은 여기 헤롯 당원과 같이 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체포가 될 거예요, 아마. 그런데 세금을 바쳐라 라고 바치는 게 옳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거기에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이 아니 로마에 굴복하고 굴종하라는 얘기냐라고 하면서 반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헤롯 당원들이 이 바리새인들과 함께 와서 예수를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질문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하면서 말한 겁니다. 그 당시 로마의 화폐는 데나리온이었고요, 은화였습니다. 이 로마 왕자 티베리우스의 초상화와 명문이 이 데나리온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자, 화폐가 가이사 것이라는 그 질문이 뭘까요?
로마 화폐에 가이사 형상과 가이사 업적을 기록한 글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자, 고린도전서 15장 49절이죠. 로마의 화폐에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지지 않다고 만일 가정하더라도 하나님 나라는 로마의 화폐나 세금과 관계가 없습니다. 네, 바리새인들에게 중요한 핵심은 바치느냐 안 바치냐, 이걸 올가매기 위한 양자 선택의 질문이었지만 화폐는 하나님 나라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물론 우리가 물질이나 돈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것은 좋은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물질이나 세금과 화폐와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으며 하나님 나라는 자발적으로 믿는 하나님 백성들의 내면적인 영역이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그 가치가 있는 것이죠. 이 예수님의 답변 내부에는 하나님을 섬겨라, 너희들은 하나님만을 섬겨라, 이런 절대가치적인 기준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도 이렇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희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여기에 이 재물이라는 단어는 맘모나스라는 헬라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에서 맘몬주의 이런 것이 유래된 것이죠. 이 재물이 의인화가 되고 인격화가 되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느냐, 자, 우리가 돈을 더 섬기느냐, 이것은 어느 것을 중요하게 여기느냐, 이것이죠. 자, 이 성경 구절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그 다음에 감독의 조건으로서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관용하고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한다. 이런 거. 요한일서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도와줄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안에 거하겠느냐. 이런 구절도 있죠. 성경 구절 상당히 많습니다. 돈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내용이 많지만 이것을 결론적으로 우리 감리교의 그 웨슬레 목사가 돈에 대해서 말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웨슬레 목사는 이렇게 합니다. 돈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선물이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되지만 그러나 돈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가능한 한 많이 벌어라. Gain all you can. 가능한 한 많이 저축하라. Save all you can. 가능한 한 많이 줘라. Give all you can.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돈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러한 이기주의, 맘모니아스가 이런 개념이 돼버리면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모든 죄악의 뿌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